일본 정부의 극비 보고서에 담긴 충격적인 진실은 과연 무엇이었을까? 구마모토 공항에서 만난 승객들이 모두 인천행을 선택하는 이유는 또 무엇일까? 나리타 공항보다 인천공항이 더 효율적이라는 게 실제로 사실일까? 도야마 온천마을의 80대 할머니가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한 숨겨진 이유는? 문 닫을 뻔했던 전통 료칸의 예약 대기가 3개월이 된 비밀은 또 무엇 때문일까? 그래서 일본 기자 스즈키가 직접 구마모토 공항에 가보니 충격이었습니다. 해외 가는 승객들이 나리타가 아닌 인천행을 선택하고 있었거든요. 왜지? 그리고 인천공항을 직접 체험해보니 이해했어요. 짐 다시 찾을 필요 없이 37분 만에 환승 완료. 나리타는 최소 2시간인데 말이죠. 한국이 일본 지방을 먹여 살리고 있구나. 질투심이 감사함으로 바뀌는 순간이었어요. 이 믿기 힘든 이야기의 전말이 궁금하시다면 전체 영상에서 숨겨진 진실을 확인하세요. 좋아요 누르시고 아래 링크 클릭하셔서 전체 내용을 시청 바랍니다.
좋아요 누르시고 아래 링크 클릭하셔서 전체 내용을 시청 바랍니다.